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강교수의 간호티비입니다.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에서 응시자분들이 어려워하는 과목이 공중보건학인데요. 이번 시간에는 최근 오 년간 기출문제를 반영하여서 적중 예상문제 일 탄 공중보건학을 준비하였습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잘 들어요. 출발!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의 합격 기준은 과락 사십 퍼센트 이상, 총점 육십삼 점 이상일 때 합격입니다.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의 출제 문항 분석입니다. 세부 교과목별로 정해진 문제수가 있으니 파악하시고 공부해주세요. 많이 출제되는 부분을 공부하셔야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. 오 초 뒤에 정답이 공개됩니다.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화면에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놓고 풀어보세요. 틀린 문제는 꼭 화면을 캡처해 두셨다가 오답 노트로 활용해서 공부해 주세요. 문제. 숙주의 현성 감염을 일으키는 능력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감염력, 이 번 병원력, 삼 번 독력, 사 번 면역력, 오 번 대응력. 정답은 이 번 병원력입니다. 자, 그럼 그 밖의 내용 알아볼까요? 감염력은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하여 알맞은 기관에 자리잡고 증식하는 능력이고, 삼 번 독력은 심각한 증상이나 장애를 일으키는 능력입니다. 사 번 면역력은 외부에서 들어온 병원체에 저항하는 능력입니다. 문제. 질병이나 원치 않는 상태로 인한 피할 수 있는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, 장애가 남은 사람들의 신체 기능을 회복시키는 단계로 옳은 것은 일 번 사회생활 복귀, 이 번 예방접종, 삼 번 보건교육, 사 번 건강검진, 오 번 당뇨식이. 정답은 일 번 사회생활 복귀입니다. 사회생활 복귀는 삼 차 예방입니다. 그 밖의 내용 알아보면 이번에 예방접종과 보건교육은 일 차 예방이고 건강검진과 당뇨식이는 이 차 예방에 해당되겠습니다. 문제. 감염병에 전염되어 생기는 면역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인공능동면역, 이 번 자연능동면역, 삼 번 인공수동면역, 사 번 자연수동면역, 오 번 능동수동면역.
정답은 이 번 자연 능동 면역입니다. 자, 그러면 그 밖에 면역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일 번 인공 능동 면역은 인공적으로 항원을 투여해서 면역을 얻는 방법으로 예방접종에 해당되고, 삼 번 인공 수동 면역은 회복기 혈청, 면역 혈청, 감마글로불린, 항독소 등 항체를 주사하는 것입니다. 사 번 자연 수동 면역은 태아가 모체 태반을 통해 항체를 받거나 생후에 모유 항체를 받는 것입니다. 문제. 전자현미경으로만 볼 수 있는 병원체의 종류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인플루엔자, 이 번 일본뇌염, 삼 번 유행성 이하선염, 사 번 디프테리아, 오 번 C형 간염. 정답은 사 번 디프테리아입니다. 전자현미경으로만 볼 수 있는 병원체의 종류는 바이러스로 디프테리아는 세균에 해당되겠습니다. 문제. 방충망, 긴팔 상의와 바지 착용, 귀국 후 육 개월 동안 임신 연기, 성관계를 피하거나 콘돔을 사용해야 하는 감염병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연성하감, 이 번 첨규콘딜롬, 삼 번 매독, 사 번 임질, 오 번 지카 바이러스. 정답은 오 번 지카 바이러스입니다. 문제. 위암 검진 대상자의 검진 대상과 검진 주기로 옳은 것은 일 번 만 사십 세 이상 이 년, 이 번 만 오십 세 이상 이 년, 삼 번 만 육십 세 이상 이 년, 사 번 만 사십 세 이상 일 년, 오 번 만 오십 세 이상 일 년. 정답은 일 번 만 사십 세 이상 이 년입니다. 문제. 어떤 시점에서 특정한 지역에 현존하는 인구로 옳은 것은 일 번 상주 인구, 이 번 현재 인구, 삼 번 출생지 인구, 사 번 법적 인구, 오 번 통계적 인구. 정답은 이 번 현재 인구입니다. 자, 그러면 그 밖에 인구 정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일 번 상주 인구는 한 지역에 주소를 두고 거주하는 인구이고, 삼 번 출생지 인구는 출생한 지역에 따라 구분한 인구입니다. 사 번 법적 인구는 가족관계의 등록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본적 인구이고, 오 번 통계적 인구는 통계적인 차원에서 고려된 인구입니다.
문제. 영에서 십사 세 인구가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두 배에 해당하는 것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종형, 이 번 항아리형, 삼 번 피라미드형, 사 번 별형, 오 번 호로형. 정답은 일 번 종형입니다. 자, 그럼 그 밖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이 번 항아리형은 영에서 십사 세 인구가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두 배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프랑스, 한국에 해당되고, 삼 번 피라미드형은 영에서 십사 세 인구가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두 배에 넘는 것입니다. 저개발국가형에 해당되겠습니다. 그리고 사 번 별형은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를 넘는 것으로 도시형이며, 오 번 호로형은 십오에서 육십사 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 미만인 것으로 농촌형에 해당되겠습니다. 문제. 수정란이 자궁에 착상되는 것을 막아서 임신을 피하는 원리이며 터울 조절을 위해 권장하는 피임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경구피임약, 이 번 다이어프램, 삼 번 살정자제, 사 번 자궁내장치, 오 번 콘돔. 정답은 사 번 자궁내 장치입니다. 자궁내 장치는 루프라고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밖에 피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일 번 경구 피임약은 배란 작용을 억제하고 자궁 경관의 점액 점도를 높여 정자 유입을 막는 것입니다. 이 번 다이어프램은 정자가 자궁 내로 진입하는 것을 막는 작용을 통해 성교 전에 깊숙이 넣는 것으로 여성이 사용하는 것입니다. 삼 번 살정자제는 질 내에서 정자를 죽임으로써 피임의 목적을 달성하는 방법이고, 오 번 콘돔은 정자가 자궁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으로 성병 예방 효과가 있으며 신혼부부에게 권장되는 방법입니다. 문제. 모자보건법상 영유아에 해당하는 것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출생 후 십 년 미만인 사람, 이 번 출생 후 구 년 미만인 사람, 삼 번 출생 후 팔 년 미만인 사람, 사 번 출생 후 칠 년 미만인 사람, 오 번 출생 후 육 년 미만인 사람. 정답은요, 오 번 출생 후 육 년 미만인 사람입니다. 문제. 임신 이십팔 주인 산모가 다음 정기검진 시기로 옳은 것은 일 번 이십구 주, 이 번 삼십 주, 삼 번 삼십일 주, 사 번 삼십이 주, 오 번 삼십삼 주.
정답은 이 번 삼십 주입니다. 자, 그러면 산전관리를 하는 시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임신 첫 칠 개월까지는 사 주에 일 회이고 임신 팔, 구 개월에는 이 주에 일 회입니다. 임신 마지막 달인 십 개월에는 일주일에 일 회 산전관리 받으면 되겠습니다. 문제. 생후 육 개월 된 아이에게 예방접종을 해야 하는 감염성 질환으로 옳은 것은 일 번 A형 간염, 이 번 일본 뇌염, 삼 번 파상풍, 사 번 홍역, 오 번 수두. 정답은 삼 번 파상풍입니다. 자, 그러면 그 밖에 예방접종 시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일 번 A형 간염과 이 번 일본 뇌염은 십이에서 이십삼 개월에 접종해야 하고, 사 번 홍역과 오 번 수두는 십이에서 십오 개월에 예방접종하면 되겠습니다. 문제. 인식하지 못한 동기에서 나온 행동을 그럴듯하게 이치에 맞는 이유를 내세우는 것의 방어기제의 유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승화, 이 번 퇴행, 삼 번 동일시, 사 번 반동형성, 오 번 합리화. 정답은 오 번 합리화입니다. 자, 그럼 그 밖에 방어기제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일 번 승화는 참기 어려운 충동적 에너지를 사회적으로 용납되는 형태로 전용하는 것이고, 이 번 퇴행은 심한 좌절을 경험할 때 현재 위치나 성숙의 수준을 과거 수준으로 후퇴하는 것입니다. 삼 번 동일시는 부모나 윗사람 등 중요한 인물의 태도와 행동을 자기 것으로 만들면서 닮는 것이고, 사 번 반동 형성은 생각, 충동이 곤란스러워서 그 생각이나 행동과 반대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문제. 단체 생활에 협조 가능하며 재활치료를 받고자 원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입원치료와 외래치료의 중간 단계로 옳은 것은 일 번 낮병원, 이 번 재활훈련시설, 삼 번 생활시설, 사 번 사회기술훈련, 오 번 자조집단. 정답은 일 번 낮병원입니다. 자, 그러면 그 밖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이 번 재활훈련시설은 정신질환자 등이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각종 재활활동을 지원하는 시설이고, 삼 번 생활시설은 정신질환자 등이 생활할 수 있도록 주로 의식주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입니다. 사 번 사회기술훈련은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결핍된 기술을 다양하게 가르치는 것이고, 오 번 자조집단은 환자들이 모여 서로의 고통과 필요를 이해하고 경험을 공유하며 협동하기 위한 모임입니다. 문제. 가정방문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환자뿐만 아니라 전 가족의 건강을 관찰, 관리할 수 있다. 이 번 실제적인 가족의 요구를 알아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. 삼 번 상황과 실정에 맞는 적절한 간호를 제공할 수 있다. 사 번 긴장감 없이 자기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다. 오 번 다른 사람과 경험담을 나누면서 이야기할 수 있다. 정답은 오 번 다른 사람과 경험담을 나누면서 이야기할 수 있다입니다. 자, 그러면 가정 방문의 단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경험담을 나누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적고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많은 인력이 요구됩니다. 건강관리실의 물품이나 기구 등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며 사람들로 인해 산만하거나 혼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타인의 가정 방문에 대해 대상자가 부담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문제. 요양병원의 입원 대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노인성 질환자, 이 번 정신질환자, 삼 번 만성질환자, 사 번 외과적 수술 후 환자, 오 번 상해 후 회복기간에 있는 자로 요양이 필요한 자. 정답은 이 번 정신질환자입니다. 문제. 생물테러 감염병 또는 치명률이 높거나 집단 발생의 우려가 커서 발생 또는 유행 즉시 신고하여야 하고 음압 격리가 같은 높은 수준의 격리가 필요한 감염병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탄저, 이 번 세균성 이질, 삼 번 폴리오, 사 번 매독, 오 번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. 정답은 일 번 탄저입니다. 자, 그럼 그 밖의 감염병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이 번 세균성 이질은 이 급 감염병이고 삼 번 폴리오도 이 급 감염병입니다. 사 번 매독은 삼 급 감염병이며 오 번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는 사 급 감염병에 해당되겠습니다. 문제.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칠 위험이 큰 사람을 발견한 사람은 그 상황이 매우 급박하여 입원 등을 시킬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에는 의사와 경찰관의 동의를 받아 정신의료기관에 그 사람을 응급 입원시킬 수 있는데 그 기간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이 일 이내, 이 번 삼 일 이내, 삼 번 사 일 이내, 사 번 오 일 이내, 오 번 육 일 이내.
정답은 이 번 삼 일 이내입니다. 문제. 결핵 환자의 업무 종사에 일시 제한을 명할 수 있는 사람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질병관리청장, 이 번 보건소장, 삼 번 보건복지부 장관, 사 번 특별자치시장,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, 오 번 대통령. 정답은 사 번 특별자치시장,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입니다. 문제. 채혈금지 대상자의 건강진단 관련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체중 여자 오십 킬로그램 미만인 자, 이 번 체온 섭씨 삼십칠 점 오 도씨를 초과하는 자, 삼 번 수축기 혈압이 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미만인 자, 사 번 이완기 혈압이 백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인 자, 오 번 맥박이 일 분에 오십 회 미만인 자. 정답은요, 일 번 체중 여자 오십 킬로그램 미만인 자입니다. 자, 그럼 체중 관련 요인 알아볼까요? 남자는 오십 킬로그램 미만이거나 여자는 사십오 킬로그램 미만인 자가 금지 대상자에 해당되겠습니다.
수고 많으셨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꾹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새로운 강의 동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